자, 그래서 이 고객 중심적 기업이라고 하는 거 그럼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그죠? 그게 이제 숙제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는 고객에 대해서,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어, 이 기업의 관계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그죠? 어, 그리고 이제 경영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그죠? 이 세 가지 분야에서 여러분들이 지, 어, 질문이라고 하는 걸 해봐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고객하고 관련해서 또 이제 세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누가 우리의 고객인가? 그죠? 그리고 우리의 고객은 무엇을 원하고 어떤 걸 기대하는가? 그죠? 자, 그리고 우리의 고객의 경제적인 가치라고 하는 거, 이 추구하는 경제적 가치. 그러니까 고객은 뭔가 자기가 얻는 베네핏에 대해서 어, 우리가 지불을 해야 되잖아요. 그걸 이제 코스트로 생각하느냐, 가격이라고 생각하느냐, 그걸 가치라고 생각하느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코스트라고 생각하면 무조건 줄이려고 하겠죠. 그죠? 가격이라고 생각하면 이게 어, 싸다 비싸다 여기에 이제 또 몰입을 하게 됩니다. 그죠? 그렇지 않고 이, 이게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런 부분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경제적 가치라고 하는 부분이 그래서 중요하고, 그리고 관계라고 하는 부분도 지금 우리가 관계 관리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관계라고 하는 부분도 고객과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관계를 원하는지. 그러니까 여기에 답은 파트너십입니다. 고객하고는 어, 친구나 뭐 이런 어, 좋아하는 사람 이런 관계가 아니고요. 고객하고는 파트너십입니다. 파트너. 파트너적인 관계라고 하는 걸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거고, 그리고 어, 우리는 이런 관계를 통해서 교환이라고 하는 걸 하는데, 이 교환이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서로 조정이 되는지, 그죠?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떻게 우리는 함께 일을 하고 역할을 분담하느냐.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고객이 있고, 그죠? 우리 기업이 있고, 그리고 또 우리 기업을 도와주는 협력업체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 지금은 단순하게 우리 기업만 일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어, 또 고객은 또 고객도 뭐 따로 이렇게 뭐 일을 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죠? 하나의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 서로 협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게 진정한 관계입니다. 그죠? 그래서 기업의 역할은 뭐고, 고객의 역할은 뭐고, 그리고 협력업체의 역할은 뭔지, 그죠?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해서, 그죠? 어, 지금은 기업이 주는 대로 고객이 받아먹지 않습니다. 그죠? 고객은 어, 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요. 하고 싶은 대로.
그죠? 그러니까 그런 과정에서, 그죠? 기업이 일방적으로 주는 게 아니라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그죠? 그렇게 하는 관계. 그죠? 그래서 어, 이 기업은 항상 고객들에게 이렇게 이, 어, 들어와서, 그죠? 어, 이렇게 어, 자기들이 engage를 할 수 있는, 참여를 할 수 있고 경험을 가져갈 수 있는, 그죠? 어, 그런 어, 부분을 어, 줘야 된다라고 하는 게 여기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경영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도요. 어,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 기업은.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죠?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어 제가 이화여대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화여대라고 하는 대학교는 도대체 뭐 하는 곳인가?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하지 못하면 어, 그 조직의 존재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죠? 분명하게 우리 이화여대는 어, 우리, 우리나라의 여성의 교육을 위해서, 그죠? 그리고 정말 진정한 어, 여성 리더를 만들기 위해서, 그죠? 어, 존재하는 그런 교육기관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기업도 어, 뭔가 어, 우리 기업이 누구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한마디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뭐 그런 거. 그, 그게 이제 구글이라고 하는 기업이 또 그런 걸 잘해요. 그죠? 그러니까 구글이 어떤 기업이냐라고 하면, 그죠? 어, 인류의 보다 나은 삶을 위해서 우리는 항상 혁신을 통해서 노력하는 기업. 그죠? 어, 이, 이런 식의 뭔가 어, 우리가 누구인가에 대한 아, 확고한 그게 있어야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어떻게 우리는 고객에게 보다 나은, 그죠? 어, 그런 그 이 가치라고 하는 걸 어, 전달하기 위해서, 그죠? 어, 어떤 노력을 하느냐라고 하는 그런 부분도 이제 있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변화를 위해서, 그죠? 어떤 능력이라고 하는 걸 또 이렇게 증가시킬 수 있느냐. 그죠? 어, 많은 기업들이 자기가 잘하는 것만 하려고 해요. 그죠? 그래서 잘해왔던 부분에 대해서 변화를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죠? 어, 이거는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그죠? 그, 그런 걸 이제 우리가 경영학에서 관성이라고 하는데, 그죠? 내가 잘하는 것도 시대가 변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이것도 바꿔야 돼요. 이것도 버릴 수가 있어야 돼요. 그게 혁신이에요. 그죠? 어, 그런 그 혁신이라고 하는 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되냐, 어떤 의사결정을 해야 되느냐, 그죠? 뭐 이 부분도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